오늘은 함께 나누는 하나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돔이 멸절되는 이 심판 예고에 대한 구체적인 이유가 이제 10절과 10절에서부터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에돔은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폭력으로 인해서 수치를 당하고 영원히 멸절될 것이라 경고를 받습니다. 일반적으로 북왕국 이스라엘을 가리킬 때 야곱을 사용을 하지만 오바댜는 처음부터 일관되게 남왕국 유다를 야곱이라고 부릅니다. 쌍둥이 형제 관계를 강조하고 그리고 상기시키려는 의도인데요. 에돔은 유다에게 해를 입히지 말아야 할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돔은 형제 나라 유다에게 폭력을 행사를 합니다. 이것 때문에 수치를 당하고 멸절될 것이라고 합니다. 곧바로 에돔의 세부적인 악행이 서술이 되는데, 네가 멀리 서서 구경만 하던 그날 이방인이 야곱의 재물을 빼앗고 외척들이 그의 성문에 들어와서 예루살렘을 탈취하려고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다고 고발당합니다. 이 고발의 핵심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이방인의 탈취와 만행을 방관한 것과 그리고 외적들과 동맹관계를 맺고 한 패거리가 된 것입니다. 예언자는 형제에게 폭력을 행사하고 그리고 탈취당하는 것을 눈 감았던 이 에돔에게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경고를 합니다. 에돔은 형제의 날, 곧 그들의 재앙의 날에 방관하지 말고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하지 말고 그 고난의 날에 입을 크게 벌리며 웃지 말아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너의 형제의 날에, 그리고 그의 재난의 날에, 그들의 재앙의 날에, 그리고 고난의 날에 라는 이 말들은 모두 평행관계 안에서 동의어로 쓰입니다. 형제 나라가 재난을 당할 때 어떤 고통도 느끼지 않는 것을 네가 방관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명령을 하면서 요청의 형식이지만 실제로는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눈에는 보고도 못 본 척하거나 또 보지 않으려는 것도 적극적인 악행만큼 악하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언자가 전하는 말씀의 강도가 이제 점점 높아지고 있지요.
하나님은 내 백성의 환난의 날에 너희는 내 백성의 성문에 들어오지 말아야 하며 그의 환난의 날에 너라도 그의 재앙을 방관하지 말아야 하며 그의 환난의 날에 그의 재물에 손대지 말아야 한다라고 요청을 하십니다. 이 환난과 에돔의 유사한 발음 때문에 에돔 역시 유다처럼 재앙의 날을 맞이할 것이라는 예고로 들리기도 합니다. 특히 에돔에게 너마저 이방인들과 한 패거리였다라고 고발을 했다면 이제는 너라도 방관자가 되지 말라고 요청을 합니다. 에돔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신 것이지요. 그러고서 너는 내 거리에 서서 도망하는 자를 제거하려고 막지 말고 고난의 날에 그의 남은 자를 넘기지 말라는 요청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돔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직접적인 명령이 아니라 간접적인 명령으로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운 심판자이시지만 자비의 하나님도 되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말씀을 에돔이 수용하지 않습니다. 586년 바벨론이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킬 때 에돔이 동조하고 약행을 자행하고 맙니다. 에돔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돌이킬 기회를 저버립니다. 오바댜를 통해 전달된 이 부드러운 요청의 유효기간이 끝이 나버립니다. 이제 오바댜 예언자가 경고를 합니다. 두 가지 사실을 분명히 하는데요. 먼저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다는 것. 그리고 둘째로는 네가 행한 대로 받을 것이며 너의 행위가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라는 경고입니다. 이렇게 악행한 자와 그리고 악행을 방관한 자들에게 여호와의 날은 구원의 날이 아니게 됩니다. 심판은 일부 국가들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만국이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이렇게 이유 접속사 키라고 시작을 하는 이 16절은 해석상에 조금 모호한 측면이 있기는 한데, 에돔을 향해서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처럼 만국이 계속해서 마실 것이고 마시고 삼켜서 없어진 것처럼 없었던 것처럼 된다라는 경고입니다. 이 마시다, 히브리어로 샤타라는 이 동사의 반복은 에돔과 그리고 만국이 술에 취해 비틀거리는 사람을 상상을 하게 합니다. 즉, 에돔이 예루살렘 멸망을 위해서 바벨론에 협력한 이런 비열한 행위로 마시게 될 심판의 잔이고, 그리고 이 잔은 또한 그들뿐만 아니라 만국을 향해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삼키다라는 단어는 소리를 내며 벌컥벌컥 마시는 행위로 표현이 됩니다. 계속해서 마시고 벌컥벌컥 이렇게 들이킨다라는 동사가 연속해서 나오는데 이 에돔과 만국은 심판의 잔이 숨 쉴 새 없이 이어지는 중단 없는 이 고통을 피하지 못하고 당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시온산에 피할 자 곧 남은 자가 있을 것이다. 그 거룩한 곳에서 야곱 집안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라고 약속을 받습니다. 바벨론 군사들을 피해 도망친 이 유다 사람들이 에돔 사람들에게 붙들려 학대당하기도 했지만 하나님이 만국을 벌하시는 날 상황이 뒤바뀌게 됩니다. 시온의 남은 자는 20절, 21절에서는 포로 생활을 하고 그리고 경험하고 돌아온 자라는 암시를 주지만 문맥상 남은 자는 에돔과 반대로 악행을 회개하고 청산한 자들일 것입니다. 곧이어서 오바댜는 야곱 집안은 불이 되고 그리고 요셉 집안은 불꽃이 되고 에서의 집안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유다가 에돔을 지푸라기 태우듯이 불사르는 이 비유는 에돔을 향한 철저한 심판의 예고였습니다. 구약 본문 곳곳에서 이 불이 하나님의 심판 도구로 언급이 되고 있죠. 출애굽기라든지 이사야라든지 욥기라든지 이렇게 에서 집안은 남은 자가 없을 것이다 라는 경고입니다. 그리고 오바댜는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덧붙이면서 이 묵시의 신빙성을 보증하고 있습니다. 19절 문장은 매우 모호하고 20절은 오바댜서에서 해석하기 어려운 구절이긴 합니다. 오바댜는 에돔이 유다 영토를 호시탐탐 노리며 바벨론에게 동조를 했지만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갔던 그곳에서 돌아와서 빼앗겼던 영토를 다시 차지할 것이라고 합니다. 즉 네겝 사람들이 에서의 산을 차지하고 그리고 평지 사람이 블레셋을 차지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에브라임의 땅과 사마리아의 땅을 차지하고 베냐민은 길르앗을 차지할 것이고 포로로 잡혀갔던 일단의 이스라엘 후손들은 가나안 족속의 사르밧까지 소유할 것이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스바랏으로 잡혀갔던 이 사람들은 네겝 성읍을 소유할 것이라고 합니다. 포로의 땅에서 돌아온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사방 모든 땅을 소유하게 될 날을 예고한 것입니다. 동쪽의 한계인 길르앗 지역, 그리고 서쪽의 한계인 블레셋, 그리고 최남단의 네겝, 그리고 북쪽의 한계인 사마리아 지역을 모두 차지합니다. 여기에 언급된 지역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하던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간 이 스바랏은 어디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오바댜는 마지막으로 가나안 땅을 다시 소유하게 된 이후의 일을 예고를 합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으로 올라갈 것인데 에서의 산을 심판하기 위함입니다. 그의 왕권은 여호와께 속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들은 절망의 늪이었던 이 포로의 땅에서 회개하고 다시 돌아온 자들입니다. 오바댜는 그들이 장차 시온의 회복과 함께 대적을 심판하고 다스리게 되는 이 공의를 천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바댜서는 아모스 9장처럼 시온의 회복으로 끝을 맺습니다. 동시에 시온에 거하는 자의 최후와 거기서 심판받는 이 에돔을 대비시켜서 심은 대로 거두시는 여호와의 보응과 그리고 여호와께 속한 그 왕권의 통치를 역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돔은 형제 나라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파멸을 당할 때 지켜만 보다가 자기한테 피한 피난민까지 적의 포로로 넘겨줍니다. 형제의 파멸을 보고서 입을 크게 벌리고 기뻐했습니다. 형제의 고통은 모른 채 하고 그리고 그들의 멸망에서 얻을 유익만 생각을 했습니다. 누가 과연 영적 에돔일까요? 형제의 고통에 수수방관하면서 나 살 궁리만 하는 자, 그리고 그것에 그들의 것을 탐하는 자, 형제와 내가 운명 공동체임을 모르는 자, 그들이 영적 에돔인 것입니다. 에돔들만 많아지는 이 야만의 시대에서 정의와 공의 그리고 자비와 긍휼이 넘치는 이 샬롬의 공동체를 소망하면서 우리 지금 오늘 조금이라도 이 지체의 삶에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들 그리고 국가 모든 공동체를 위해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에돔의 무감각과 냉정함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린 행동이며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믿지 않는 불신앙에서 나왔습니다. 심판의 날 그들의 오만을 꺾고 그들의 착각을 일깨우실 것입니다. 열방을 심판하시는 그날에 에돔도 형제에게 행한 대로 돌려받게 하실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에서 정복자들과 잔을 부딪히며 형제의 파멸을 즐기던 이 에돔이 열방과 함께 하나님의 진노와 그리고 재앙의 장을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벌컥벌컥 마시게 하실 것입니다. 존재한 적이 없는 나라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할 것입니다. 이웃의 존재와 가치를 인정해주는 일이 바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도 없습니다. 하나님에게 그리고 나도 없는 존재가 되고 맙니다.
이렇게 에돔의 배신에도 불구하고 바벨론을 통한 멸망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향한 언약은 계속 지켜질 것입니다. 이방인들에 의해 유린된 이 시온산을 다시 거룩하게 구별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안전한 거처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이 이스라엘을 에돔이라는 초계를 남김없이 사를 심판의 불꽃으로 사용하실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의 날이 오면 심판으로 흩어졌던 이 이스라엘은 다시 옛 영토를 되찾게 될 것입니다. 구원자를 보내셔서 지금은 승리자처럼 보이는 이 에서를 끌어내리시고 온 세상을 여호와의 세상으로 되게 하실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가 영적 에돔일까요? 네, 남의 고통에서 무언가를 탐하려고 하는 자, 남의 고통을 즐기는 자, 그리고 그 남의 고통이 돌아갈 곳이 없는데 그것을 보고 방관하는 자, 이런 사람들이 영적 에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도 없고 그리고 그 안에 하나님 안에 나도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함께 나누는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바댜서는 조금 더 사랑, 과연 우리가 이게 심판의 이야기를 쭉쭉쭉 나누는 상황이어서 사랑이 맞을까 고민을 많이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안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 이게 절대 빠지지 않는 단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도 함께 나누는 하나님의 사랑, 이 사랑이 우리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는 그 많은 사람들까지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널리 전파하고, 그리고 에돔과 같은 사람이 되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현재 우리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널리 퍼지고 전파되고, 그리고 많은 곳곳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 제목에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우리 이웃들과 함께 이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었으면 좋겠다라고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그래서 우리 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이 하나님의 사랑이 가족들, 물론 가족 절대 빼놓을 수 없죠. 나, 그리고 가족, 그리고 우리의 주변에 있는 이웃, 그리고 넘어서 나라, 모든 세상, 하나님의 나라가 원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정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함께 나누고 슬픔도 나누고 기쁨도 나누고 행복도 나누고, 그래서 모든 것이 슬픔은 반 나눠지고 기쁨은 더 몇 배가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의 사랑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음에 우리 또한 아버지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사랑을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나라에서 함께 모여 서로 웃고 서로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웃이 어려우면 그냥 지나치지 않고 다가가게 하시고, 그리고 이웃이 행복하면 함께 또 다가가서 함께 그 기쁨을 누려 그것이 몇 곱절이 될 수 있기를, 그래서 함께 나누기를 원하오니 주여, 주님의 은혜로 나와 그리고 나의 가족, 나의 이웃, 나의 나라, 나의 모든 것이 함께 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하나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귀한 곳곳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